그랬나? 전면.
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은 이것을 한번 이제 가정에서 쉽게 쉽게 아니면은 태양초로 만드는 것을 한번 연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잘 안 돼 가지고 지금 여기 인천에서 온 <laughs> 동서도 오랜만에 왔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손 흔들어. 동서 머리가 참 좋거든요. 잔머리가. <laughs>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처제랑 같이 한번 이렇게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나 있는데? 이게 걸으려면 엄마 이게 좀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
자, 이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이게 어디 갔어?
어?
저 보세요.
양쪽으로 놓고 해봐 한 번씩.
<laughs> 자,
양쪽으로.
장모님은 그냥 훈수만 하시오.
헷갈려.
옛날에 새끼 꼬듯이 딱 잡고.
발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laughs>
아,
여보, 당신은 따라하는 거야?
이렇게 한 번 놓고 이렇게 놓고 해봐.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laughs> 저 기다려보세요. 좀 천천히 합시다.
자, 여기 이제 시래기 묶듯이 <clears throat> 가을에 시래기 묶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고
양쪽으로 끼우란 게?
또 이렇게. 근데 여기가 벌어지면은 이게 빠지더라고.
아니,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끼고.
아,
옳지, 옳지. 자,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 또 벌어진다, 이게.
이게 벌어지면 안 되는 건데.
네, 여기가.
이렇게
두 개씩 하는 건 어때?
그것을 이렇게 한번.
아, 시래기는 이게 넓으니까 되는데 이건 좁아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최대한 바짝 해야 되겠는데. 야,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러면?
아니, 이렇게. 이제 여기 고추를 대야지.
아, 집에서
<laughs>
부부가 금술이 안 좋을 때 이거 하면 좋겠네요. 그죠?
아니, 서로 싸우겠지.
아니, 안 되면
<laughs>
잘 되면은.
자, 이렇게 해서 또 이게, 아, 그래. 그냥 끼면 되겠다.
이거 끼워요.
끼고.
끼고. 또 하나만 가고.
아니, 두 개, 두 개가 가야지.
하나만 가는 거예요? 두 개 가는 거야? 아, 두 개가.
근데 이게 잘 안 되네.
자, <laughs> 이렇게 가지고 촬영 제대로 하겠습니까? <laughs>
<laughs> 야, 그쪽에 또 끼고. 이게 깊이 넣어야 돼, 깊이.
응.
네, 그래 안 빠지겠더라고. 다음에 이쪽에 빨리 넣어. <laughs>
장모님 빨리 하시오. 아니, 한쪽으로 이렇게 반대로 하시오. 예.
동서가 이쪽에 넣어, 그럼. <laughs> 아니, 여기 구멍으로.
자.
예.
장모님 그쪽으로 넣으시고, 장모님 넣을 차례요.
예.
예. 됐어요. 이제 형님이.
자, 이렇게 하고. 나 여길 밟아야 돼. 안 밟으니까.
아니, 천천히 하세요, 장모님. 가정의 그 화목을 위해서 이거 참 좋겠는데. 예?
좋겠어?
예.
좀 고추 멘탈한 것도, 고추도 참 맛있겠어.
우리 건서방하고 김미 말한던 건서방.
열심히 말렸으니.
응? <laughs>
예.
요즘은 많이 도와줘.
야, 요렇게 해서 만약 이게 하면은,
예.
자, 요 정도.
한번 매달아 봅시다.
와, 이렇게 해서 매달으면 되겠네. 매달으면
오, 야.
베란다 같은데.
여보, 어때?
근데
보기는 괜찮아?
괜찮은데?
한 번 묶어봐.
예?
한 번
한번 묶어봐요. 예,
그래서 이제,
엮개를 한 번 아니, 한 번.
흔들어봐요. 아, 떨어지면.
아, 안 떨어져, 너는.
<laughs> 안 떨어져요?
근데 연마 좋아서 한 번 묶어라고.
<laughs> 아까, 예?
역을.
아니, 이제 지금
응.
하는 중이니까.
지금 한 번 묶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이만큼 묶으면은
맞아요.
아니, 빠지니까. 그렇게 하면 더 또 힘이 없어.
아니, 아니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아니, 조금만 해갖고.
형님, 그냥 이만큼 해봅시다.
해볼까?
예, 예. 이왕 한 거.
만약 했다, 했다, 뺐다, 했다,
그래,
예.
뺐다.
요건 빨리 돌리는 겁니다, 이제.
예, 이제.
김미 주래?
장모님 이제 옆에서 잘, 그쪽에 옆에 잘 하시오. 이쪽 옆에서.
이거,
누가 늘 차려요?
잘하시오.
응? 이것도 이거 이제 머리 따듯이 이것도 할까봐.
예.
<laughs> 이것도 어디야?
누가 늘 차려요?
누가 나무라고 그렇지.
아무데나 끼워, 그냥.
그럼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끼워요, 이제?
여기다 끼워.
어디 위에?
밑에.
위에, 밑에.
밑에.
응.
여기다가.
응, 뺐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다시. 뭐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laughs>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 몇 건 말릴 수 있습니까, 이거?
위에다 끼워야지, 여기다. 이거 뭐 이래서 빨래줄에다 널어도 되고.
응. 또 어디다가요?
아, 이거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요. <laughs>
내 생각은 한번 여기 이렇게 딱 감아줬으면 좋겠는데, 묶어줬으면.
여기 돌아가니까.
응. 그러면 이제 안 돌아가니까. 한번 딱 해서,
옳지, 옳지. 아, 요거를 대각선으로 하면 되네.
예. 예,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음흠.
하나 오고.
요렇게 하고, 아, 요거를 요쪽으로 오고 요쪽으로.
그렇지.
근데 이게 꼬여. <laughs> 이게 꼬여.
그건 꼬이기 마련이지.
예.
그치. 아이, 관둬. 그렇게 해갖고.
해놓고, 아, 여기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넣어야죠.
응.
넣고,
요걸 요쪽으로 하고, 요걸 요쪽으로 하고. 그리고 요래 하면은 이게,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가운, 형님, 그냥 요걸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계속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응?
내버려 두고.
뭐? 뭐야?
왜 뭐 벌레인가?
비가 왔나?
그렇게 하니까 선이 꼬이니까, 가만히 내버려 두고 그냥 별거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요걸 요렇게 하고. 아, 근데 벌어져 가지고, 벌어지지 말라고 지금
아,
얘 한 번씩 이렇게 감아주라니까.
이쪽으로. 이거는
장모님 똑바로 하세요.
요렇게. 요렇게. <laughs>
무슨 비가 왔나 어떻게 우르르니.
요렇게. 이러니까 아주 짱짱하네.
예.
이게 한 번은 이쪽으로, 한 번은 이쪽으로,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돌려주라고. 돌려주라고.
가운데.
요거를 이쪽으로. 이러면은 이게 벌어지지 않고 좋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이제?
이제 좀 요령이 생기는데, 자, 이게 뭐 같잖아, 좀.
하나. 이제는,
요렇게.
음, 음,
이제 좀 빨라졌습니다, 아까보다.
음,
아니, 좀 짱짱하잖아.
숙달이 되면 잘 할 수 있겠네.
그치, 요렇게. 이러면은,
이제 그 다음 내가 넣을 차례인데.
이건 익었다.
장모님 좀 기다려요.
이거 좀 익었어.
<laughs>
자기 말 예쁘게 해라.
야, 이렇게. <laughs> 뭐 이상하다.
너도 이 발톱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구나.
<laughs> 장모님 여기 신경 쓰세요, 이게. 아니, 아니, 내가 넣을 차례요.
여기다 놔야요.
<laughs>
아, 여기가 비었잖아.
아니요, 그럼 저는 언제 넣어요, 저는?
인자 여기다.
아, 나도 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인자 여기다 넣어.
이제 넣어요?
응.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빼.
<laughs> 어디가,
<laughs>
나 어디가 순서, 이렇게, 오케이.
됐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laughs>
이제 누가 넣을 차례요?
이제 내가 여기다 놓지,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하려면 고추가 좀 이쁜 것들만 해야 되는 거네.
아니, 고추 다 해야지, 이쁘고, 세고.
꼬다리만 있는 거 있으면
어떤 놈,
이쪽으로.
되지.
예.
이쁜 놈만 있고, 미운 놈 있나? 꽃가?
내 새끼인데. 그죠?
오. 자, 요 방법. 오, 그래도 괜찮지?
예, 예.
응, 어,
괜찮아, 형부.
흔들어 봐요, 이제.
좋아요.
<laughs> 나중에 꼭지 따기도 좋을 것 같아요.
흔들어요, 흔들어야 돼.
이렇게 말리면은.
어, 꼭다 소스 따면.
그리고 이제 휘날리지 않게 맨 처음에는 그늘에다가 좀 말리다가 또 뭐 빨래줄에도 해도 되고 뭐 옥상에다가 널어도 되고.
이놈 손. 응.
요 방법.
건조대.
아, 건조대. 자, 이렇게 해서
야, 너 그거 꼭꼭 비워야 한다.
요거는 됐고.
아이고, 엄마, 꼭꼭 조인 거는 내가 형부 거보다 더 안 그런가?
<laughs>
이거 봐봐, 이거는?
빨리 건조대.
자, 됐습니다.
이거는 어때?
아, 예.
잠깐만 믿고 보고.
오우, 이거 그거 어떻게 했어?
오,
이건 그냥 머리 따듯이.
머리 따듯이 하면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한 줄로 쭉.
요것도 이쁜데. 자, 보십시오. 이렇게 하고, 자, 요 방법이 있고요.
여보, 잠깐만, 잠깐만요.
또 하나는,
아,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겠다.
자, 이렇게 매달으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휘날리면 좀 덜 질 것 같아요.
음.
뭐 요런 방법도 이게 요거는 이제 머리 따듯이 해서 하나씩 끼고 한 거고, 한쪽 방향으로. 요거는 이제 가을에 시래기 묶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지금 생각한 건데,
이거는 튼튼은 하죠, 이게.
근데 너무 빼야.
너무 되게 했으면은, 그러면 내가 여기를 한 바퀴를 더 도는 거야.
이런 차광망을 여기다 이제 작대기를 하나 딱 해가지고 빨래 이렇게처럼 이렇게
이거 비닐하우스
기둥.
만드는 다음에 이불 빨래처럼 이런 걸 들고 거기서 여기서 막 이런
비닐하우스 있는.
꽂는 방법.
데 끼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빠지냐 이게.
당신도 한번 걸어봐요. 약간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또 여기도 이렇게 걸고,
아, 근데 이건 여기가 꼬다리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네요.
이거는 꼭지가 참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는 건조기가 있어서 뭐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한번 이 방법, 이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댓글을 통해서 이제 정보를 주면은 또 다른 분들이 또 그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잘 <laughs> 여자들이 잘하네요, 이거 꽂는 거. <laughs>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차광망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가운데 끈을 매주면 이렇게 빙빙 돌면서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추 요 꼭지가 좀 이쁜 것들은 이렇게 하면 괜찮겠는데요. <laughs> 잘하고 있네. 어이구, 역시 여자들이 잘해요, 이런 거.
근데 이게 없으니까 힘드네? <laughs> 이건 안 되겠네?
네. 꼭지가 이쁜 거는 또 이렇게 하고, 또 안 좋은 거는 아까 저 엮어 놓듯이.
저렇게
<laughs> 그래서 요것도 이제 약간 틀을 짜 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만큼 요만하게 만들어서, 위에다가 이제 파이프가나 뭐 그런 걸 대고 이제 공중에다 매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 묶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서로 공유하면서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매달아도 되지 않아?
우리 일로 가져봐, 이쪽으로.
와, 요거
이렇게 해서 세워놓.
여기다 매달아.
아니, 세로로.
여보, 여보, 여보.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지.
이렇게 되지 않아?
그 방법이 낫네.
이렇게 돌아가면은 바람 불면은
자, 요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너무 되게 해놨다.
너무
이렇게 해서 이제 집에서 자연 건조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렇게 한번 연구해 봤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서로 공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에서 홍고추를 이제 박스로 사다가 이렇게 말리면은
뭐 이거 짱짱해.
아니, 이게 그렇게 이게 돌면서 돌아오는.
잘 마를 것 같습니다. 고추는 바람에 말리면 이제 좋거든요.
빨래 있을 때 걸어놓으면 돼.
이게 왜냐면은
그리고 가끔씩 태양을 쏘여줘
아니, 그냥
이게 언니 더 짱짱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이제 이렇게 세워놓잖아.
가지고 곰팡이가 안 쓸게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무게가 밑으로 붙이면 이렇게 계속 되다 보니까 얘네들도 더 이렇게 더 힘을 받아서
자, 감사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태양초를 하면 10개면 10개 딱 그 집에서 <clears throat> 공간도 잘 많이 차지하지
내려서 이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이게.
응.
않고 이게 딱 걸어 놓으면 좋다니까요.
왜 주방 이거 저기 빨래 그 베란다에 이거
<clears throat>
응.
있잖아. 빨래 봉 있잖아.
예, 예.
거기다 걸어놓으면
그러니까.
그렇죠.
되겠다.
옷걸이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고리만 있으면
어, 어.
베란다 거기 창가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으면 돼.
어디든지 <clears throat> 고리만 있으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면서 이게 제일 많이 말릴 수 있는 방법.
이것도 바람이.